めっちゃ美味しそう。美味しいうどん餃子。맛있겠다。なんか大阪っぽい。안에도 너무 예뻐요. 아니메가いっぱいある。かわいい。内装がめっちゃかわいい。大谷翔平だ。 <laughs> 日本語。悩む。뭐가 추천해요?
이것도 맛있어요. 꽃게 유부 우동이라고 유부 안에 면이 있어가지고 네, 우동 하나랑 교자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오! 오! 와, 맛있겠다. 네네. 좋아요. 우동 시켰어요. 우동이랑 교자. 맛있겠다. 일본 노래다. 너무 신기해. 오코노미야키도 있고 다 맛있겠는데 혼자 못 먹을 것 같아서. 한국에서 일식을 먹은 적이 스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해요. 제가 일본 사람이니까 <laughs> 진짜로 진짜 리뷰를 하겠습니다. 라무네! 일본 라무네. 와! 여기서 만날 수 있다니. 나 라무네 너무 좋아해.
이거는 메인 주문하신 메뉴는 아닌데 서비스로 드리는 거고 엽떡 우동이라고 하고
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 오.
여기 있는 그 재료들은 여기에만 넣어서 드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거는 참깨 소스인데 여기에도 찍어 드시고 여기에도 찍어 드시고 하면 돼요.
응, 응. 네. 네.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 美味しそう。サービスでくれました。太麺がめっちゃ美味しそう。ラムネを開けます。全中。あ、 <laughs> 죄송합니다.
이거 할 줄 아세요?
네, 알아요. 오, 감사합니다. ラムネ。お祭りとかでこれ飲むやつだ。
うん、懐かしい。店員さんが優しい。みんな。それでは食べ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。いただきます。おお。太麺大好き。맛있겠다。 うん。うん。うん。太麺、おいしい。너무 맛있다. 이거 이렇게 먹어야 되네. <laughs> 이렇게. 와, 나가 너무 길어. 이렇게 해서 여기에 찍고, 이렇게 먹어야겠다. 맞아, 맞아. なんか揚げうどんこれ。え <laughs> でかっ。え、でかっ。あ、待って、この中にうどんが入ってんだ。신기하다, 이거. 와, 와, 너무 신기하다. 이거 안에 들어가 있네요.
네, 면이.
아,
저희가 직접 만들어요.
진짜요? 오, 신기하다. 일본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
日本にはないよ。 와, 너무 크니까. <gasps> 와, カニも入ってる。美味しそう。어떻게 먹지, 이거? 이거, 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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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めっちゃうま。 이거 잘 맞아요. 음, 음. 일본에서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だしもちょうどいい日本の味。
어느 정도 매우.
감사합니다. 아, 네. 이거랑 같이 먹어요?
네, 이거랑 같이 드셔도 되고 이거 이 소스도 매운 소스라서 여기에 찍어 드시면 돼요.
아, 네. 이 소스가 맵다고 했어요. 아, 오! 사크사크. 위에가 사크사크でもちもち。 근데 이거 매워. さすが韓国. 매워 매워. 호호호. 면은 직접 만들어요?
직접 만드는 건 아닌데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공장에서 만들어서 이제 들어오면 저희가 잘라가지고.
아, 아. だって。麺はここフレンチャイズなんだって。 가게가 많아요? 체인점?
네, 체인점. 한 30개? 20, 30개 정도 있어요.
와, 와, 많이 있네요.
서울에도 많이 있고 밑에.
내가 여러분들에게 맛있다 그럴 때 쓰는 일본어 알려드릴게요. 현지인이 많이 쓰는 일본어 그게 うま. <laughs> おいしい라고 많이 하는데 친구끼리 있을 때는 うま 이렇게 많이 쓰고 うまい를 조금 더 줄여서 말하는 거. うま. 그리고 激うま. 이거는 うま 너무 위에 激うま가 있어요. 激うま使うよねみんな。わかんない。 <laughs> 激うま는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激うま. 激가 뭐지? 激うま는 개 맛있다? 맞아요? 좀 맛땡? 그런 느낌인가? <laughs> おいしすぎ. おいしすぎ는 おいしい가 맛있다. すぎ니까 너무 그런 느낌. 그거는 うますぎ라고 쓸 수도 있어요. うますぎ. 그리고 이거는 일본 개그맨이 쓰는 말인데 마유. 이거 밥을 먹고 마유 이렇게 하면 돼요.
한국도 많이 그런 말이 많이 있죠. 유행어 같은 거. 그래서 내가 일본어로 현지인밖에 안 쓰는 유행어를 알려줄게요. 써보세요. 일본 가서 써보세요. 그러면은 일본어 너무 잘한다고 늘 거예요. これなんだ？辛いやつ違うよね。唐辛子。でも辛くない、これ。근데 한국에 이렇게 맛있는 일식집이 있었네요. 너무 좋다. 한국에 있을 때 한국 음식도 맛있는데 일본 음식이 그리울 때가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는 여기에 오면 되겠다. 먹는 생각도 안 했어요, 많이. <laughs> 좀 일본에서 먹는 거에 비해 맛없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여기는 진짜 일본 같아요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맛있다. 내가 생각하는 건 일본 음식을 파는데 뭔가 한국식으로 아레인지 한 줄 알았거든요. このソースもやみつきになる。あ、맞아。 <laughs> やみつきになる。これさ、3人 <laughs> 前ぐらいあるけど、結構食べれちゃう。わー。
맛있어요. 結構ね、食べたよ。ほぼほぼ完食しそうな感じ。おいこだ。見て、ほぼ食べました。うん。なるほど。感想としては、めっちゃ本格的。인정。 잘 먹었습니다. とっても美味しくいただきました。 여러분 꼭 여기 와보세요. 추천! 일본인이 추천하는 일본 식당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바이. そろそろ行こうかな。
맛있게 먹었어요?
네, 너무 맛있었어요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었어요.
감사합니다.
みんな来てみてね。
감사합니다.
バイバイ。